증권부의 김대연 기자와 함께 백브리핑 시작하죠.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M&A 얘기를 가져오셨네요. 저희가 연휴 기간에 M&A 얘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한국앤컴퍼니가 한온시스템의 경영권을 인수한다라는 얘기인데 자세한 내용부터 좀 전해주십시오.
네, 일단 전기차 시대의 하이테크놀로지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지분을 샀는데요. 이번 인수는 한국앤컴퍼니그룹 자회사인 한국타이어 앤테크놀로지를 통해 추진합니다.
네.
한국타이어가 사모펀드 운용사 한앤컴퍼니 지분 25%와 유상증자를 통해 발행되는 신주 12.2%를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총 1조 7,330억 원이 투입했는데요. 올해 말까지 이 지분 인수가 마무리되면 한국앤컴퍼니그룹은 한온시스템의 지분 50.53%를 보유한 최대 주주가 됩니다.
네.
이미 10년 전에 1조 800억 원을 투자해서 지분 19.5%를 확보한 상태였는데요.
네.
이번에 한앤컴퍼니와 최대 주주 지위를 맞바꾼 겁니다. 한온시스템은 일본 덴소에 이어서 세계 2위 자동차 열에너지 관리 기업인데요. 한국앤컴퍼니그룹은 이번 인수를 통해서 타이어와 배터리 그리고 열관리 시스템까지 전기차 핵심 부품 사업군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자, 뭐 이전에 이미 지분을 좀 확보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이제 본격적으로 이 최대 주주로 올라선다 이런 의미가 있을 테고 그간 몸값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긴 합니다. 시장 반응도 그렇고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한앤컴퍼니는 지난 2021년부터 한온시스템을 매각하려고 했는데요.
네.
매물로 나왔을 때 한온시스템 몸값이 7에서 8조 원에 달했습니다. 주가도 2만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현재는 6천 원대로 떨어졌죠. 오늘 주가도 약세입니다. 당시 칼라일과 블랙스톤 등 이 글로벌 사모펀드 운용사들이 한온시스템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높은 가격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결국 한앤컴퍼니는 3년이 지나서야 보유 지분의 절반을 약 1조 3,700억 원에 넘기는데요. 한앤컴퍼니가 지난 2015년에 지분 50.5%를 2조 7,500억 원에 샀으니까 본전만 찾은 셈입니다.
네.
아쉬운 성적표를 받은 건데요. 한 주당 매각가는 1,250원이고요. 이를 고려한 총 지분 가치는 약 5조 4,700억 원인데요. 현재 시가총액이 3조 5천억 원인 점을 고려하면 51%의 프리미엄이 붙은 건데 한앤컴퍼니 입장에서만 볼 땐 원금만 받고 판 수준입니다. 실적 악화도 한온시스템의 기업 가치를 떨어뜨리는 원인 중에 하나였는데요. 지난 3년 동안 매출액은 이렇게 꾸준히 늘어났지만 영업이익이 지난 2022년에 2,600억 원으로 전년보다 떨어졌고요.
네.
그리고 지난해엔 2,800억 원으로 소폭 올랐지만 시장의 기대치는 밑돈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수익성을 회복시키는 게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한국앤컴퍼니가 가져왔으니까 한온시스템이 이제 수익성 개선에 노력을 좀 할 것 같은데 오늘 주가를 보면 두 회사가 모두 하락합니다. 어떻게 보면 증권가에서는 어떻게 분석합니까?
네, 증권가 입장은 다소 엇갈렸습니다.
네.
우선 긍정적인 측면부터 살펴보면요. 한온시스템은 신용등급 안정화와 그리고 재무건전성 확보가 가능할 것이라는 청사진이 제기됐습니다. 대신증권은 유상증자를 통해 3,651억 원의 현금 유입이 예상된다면서 이 기존 주주의 지분율 희석은 불가피하지만 영업활동 현금 흐름 개선 측면에선 긍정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네.
물론 두 기업이 완성차 납품에서 일부 시너지를 기대할 수는 있겠지만요. 타이어와 열관리, 부품이 서로 다른 원료 조달, 그리고 생산 판매 특성을 가진 제품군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너지 크기가 불분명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한국타이어는 내년까지 해외 공장에 대한 증설로 이 자본적 지출 수요도 많은 상황에서 M&A에 대규모 자금을 투자하며 당분간 주주환원의 재원이 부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특히 한온시스템 실적은 내일 모레 발표될 예정입니다. 영업이익이 시장 전망치보다 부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조현범 한국앤컴퍼니 회장은 이 사업 확대로 2030년에 매출 30조 원 규모의 그룹으로 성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죠. 한온시스템을 인수한 한국타이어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전기차 기대주로 튀어오를 수 있을지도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 M&A가 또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당일에는 사실 두 회사 모두 하락하고 있어서 시장에서는 딱히 반기지 않는다 뭐 이런 해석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수익성 개선 등 말씀하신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도 좀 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로 가죠. 연휴 기간에 이제 극장 찾으신 분들은 범죄도시 4라는 영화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 극장에 가면 사실 지금 그거밖에 볼 게 없어요. 그거밖에 안 걸려 있거든요. 어쨌든 1,000만 관객이 눈앞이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관련주들을 좀 살펴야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먼저 범죄도시4의 배급사부터 살펴볼 텐데요.
네네.
콘텐트리 중앙입니다. 콘텐트리 중앙의 손자회사인 BA엔터테인먼트가 제작에 참여했고 자회사인 플러스M이 투자 배급을 맡았습니다. 오늘 콘텐트리 중앙 주가는 이 상승 출발한 후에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범죄도시4 개봉 직후부터 제가 전거래일까지 주가를 살펴봤더니 마이너스 8% 이상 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네.
이 범죄도시4는 이 시리즈 사상 최단 기간에 800만 관객을 돌파했는데요. 이 주가는 범죄도시4의 흥행 속도와는 정반대로 가는 모습입니다. 특히 콘텐트리 중앙의 주가는 올 들어서 13% 넘게 빠졌는데요. 지난 2020년 이후 국내 영화 중 1,000만 영화가 이렇게 총 4개였는데요.
네.
이 중 파묘를 제외한 3편이 모두 콘텐트리 중앙이 배급한 작품인데 이 주가는 지난 2021년 11월에 고점을 찍은 이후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주가가 내리막길을 걷는 건 아무래도 실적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콘텐트리 중앙은 지난 2020년부터 4년 연속 이렇게 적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실적은 내일 나오는데요.
네.
110억 원의 영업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 자회사 윕의 제작이 없는 영향도 크고요. 다만 연간으로 따졌을 땐 극장 수요가 회복하면서 5년 만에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1분기는 여전히 적자고 올해 전체로 봤을 때는 흑자 전환이 될 것 같긴 한데 배급하는 영화의 흥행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좀 안 좋은 상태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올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콘텐트리 중앙에서 또 관심 가질 수 있는 게 핵심 자회사의 상장이죠. SLL 중앙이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어떤 회사입니까?
네, 먼저 SLL은 지금 현재 실사를 거치고 있는데요.
네.
올해 안에 IPO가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내후년 3월까지 IPO를 한다는 조건으로 이 pre IPO를 진행한 만큼 추후 상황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네.
SL은 이 범죄도시 시리즈 외에도 TV 드라마 닥터 차정수 그리고 재벌집 막내 아들 등 이 다수의 히트작을 배출했는데요. 기생수나 DP 같은 OTT 시리즈에도 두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SLL의 몸값은 1조 원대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실적입니다. 수익성이 개선돼야 기업 가치도 증명이 될 텐데요. 지난 2020년과 2021년엔 100억 원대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그 다음 해부터 적자로 돌아섰는데요.
네.
지난해에는 520억 원의 손실을 봤고요. 피어 그룹으로 묶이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비교해봐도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낮은 상황입니다. SLL이 콘텐트리 중앙의 핵심 자회사여서 중복 상장 논란도 나오고 있는데요. 고평가 논란까지 시달리지 않으려면 빠른 실적 회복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네. 두 회사 모두 겉은 화려한데 실속을 보니까 이익을 좀 못 내고 있는 회사다 이런 얘기네요. 수익성 개선이 좀 급하다라는 말씀을 좀 들었고요. 우리가 범죄도시4 얘기를 했는데 배급사만 얘기를 들었거든요. 사실은 극장가도 어떻게 보면 여기에 대한 수혜를 좀 받을 것 같은데 뭐 CJ, CGV나 이런 데들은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CGV도 올해 1분기에 흑자 전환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최근 5개월 동안 이 서울의 봄과 파묘에 이어서 범죄도시4까지 흥행한 덕분인데요. 하지만 국내가 아닌 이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등 해외 시장에서 호실적이 예상된다는 분석입니다. 삼성증권은 이 베트남은 로컬 영화 마이가 흥행하면서 베트남 역대 최고 흥행 기록을 다시 썼고 이 파묘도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영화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하면서 이익 증대를 견인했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네. 네.
특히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현물 출자가 완료되면 실적 개선과 더불어서 이 부채 비율 감소 효과가 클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현재는 항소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인데요. 대신증권은 이 CJ CGV의 부채 비율이 1100%에서 무려 390%대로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고요.
네.
올해 영업이익은 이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많은 1,200억 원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만 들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실제로 그 소송 결과도 좀 봐야 될 테고 부채 비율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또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증권부의 김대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